갈수록 심해지는 경기 침체와 물가 급등으로 많은 이들의 삶이 각박해지는 요즘입니다. 성경에는 사랑이 제일이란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간은 삭막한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말씀처럼 사랑하며 살아갈 때 얻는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은 기잡니다.
조정민 목사의 사랑합니다는 매일 읽을 수 있는 삼백육십오 개의 주옥 같은 사랑 잠언이 추덕영 일러스트 작가의 그림과 어우러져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자는 내 안에 가득 쌓은 것을 입으로 말하려고 하니 세 단어가 전부였다. 사랑, 믿음, 소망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이 없다면 모든 선행조차 헛수고라 말합니다. 그는 사랑합니다 이 한마디면 숨을 쉴 수 있고 절대 포기하지 않을 수 있고 죽음도 두렵지 않다며 짧은 인생 사랑하는 데만 마음 쓰며 살길 권면하고 있습니다. 김동선 목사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한다는 뇌종양으로 만 일곱 살 딸을 하루아침에 천국으로 떠나보낸 저자의 애도일기입니다. 저자는 죽음이 사랑이 되는 신비를 온몸으로 깨달으며 이 책을 통해 울 힘조차 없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 책은 상실의 아픔으로 힘들어하는 이들, 어떤 말로 위로해야 할지 모르는 사랑하는 사람들, 울음조차 잃어버린 누군가에게 주님이 주시는 작은 위로를 전합니다. 사랑으로 길을 내다는 사랑으로 장벽을 넘는 이야기를 다룬 책입니다. 사랑하면 어떤 장벽이나 다름이 있어도 다가갈 수 있다고 말하는 저자는 사랑으로 삼팔선을 넘어 북한을 품습니다. 책에는 지난 이천칠 년부터 코로나 발생 이전까지 십삼 년간 가족과 북한에서 살면서 아픈 사람을 치료했던 윤상혁 교수의 삶이 담겼습니다. 외국인 최초로 평양의대에서 의학학사 학위를 받은 평양의대 회복기과 윤상현 교수의 삶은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린 자는 불가능에 도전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북한 땅에서 화평의 도구로 일한 저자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벅찬 울림을 선사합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